안녕하십니까. 지케이엠에스오 회장 박주만입니다. 오늘 지케이엠에스오의 fair에 참석해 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 오늘 fair에서 많은 것을 보고 듣고 그리고 배우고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런던에 살고 있는 유럽 지부장 김성희입니다. 어, 지케이엠에스 한국 지부에서 fair 개최하는 거를 정말 축하드립니다. 와!
안녕하세요. 지케이엠에스오 북미 동부지부장 최정훈입니다. 어, 지금 인사드리는 곳은 뉴욕의 맨하탄이고요. 뒤에 관광객분들도 계시고 어, 이번에 지케이엠에스오 Korea Fair 개최하게 드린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쉽게도 저는 가지 못하지만 나중에 미국 컨벤션 하게 될 때 그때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좋은 시간 되세요.
안녕하세요. 지케이엠에스오 미국 서부 지역장을 맡고 있는 장지훈입니다. 우선 지케이엠에스오 한국 지부의 fair 개최를 축하드리고요. 많은 한인 의대생들과 선생님들이 만나서 서로 좋은 정보를 교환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你好吗?
저는 이천십이 지케이엠에스오 아시아 지부장 김성원입니다.
저는 지케이엠에스오 advisor 이수정입니다.
이천십이 지케이엠에스오 첫 Korea Fair를 축하합니다.
진심으로
Hi, my name is Eugene Ko. I'm the G K M S O Oceania representative for this year. Finally, I'd like to congratulate the G having the first Korean G K M S O Expo, and I am looking forward to seeing you guys soon. Bye!
Hi everyone, I'm J Y, the overall chairperson of AMSA International. So I would like to congratulate G K M S O for organizing this G K M S O fair, and I hope you guys have a good time there. Bye.